한번 와보실 만한 곳입니다. 예, 미리내 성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오늘 처음 저는 여기를 와봤습니다. 예, 공원식으로 조성이 되어 있네요. 예, 여기 김대건 신부님 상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신대건 신부님, 아, 묘소가 있는 곳이네, 이곳이. 아, 소나무도 멋있습니다. 예, 동기를 믿지 않더라도 아, 산책 코스로 한번 와보실 만한 곳이네요. 예, 좋습니다. 아주. 음. 순교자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적혔습니다. 보겠습니다.
한국 순교자 칠십구 위 십오 기념 경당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가운데 띄워놓으시고 딴 팀도 근데 오늘이 팀이 마지막 팀 같아요. 제가 벌써 세 번째.
예, 많은 분들이 이곳을 찾아오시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저는 아, 드라이브 겸 미리내 성지를 찾아와서 예, 촬영을 했습니다. 오늘 우연히 이렇게 왔네요. 아, 위치가 좋습니다. 한번 와보세요. 예, 여기가 김대건 신부 아, 묘소가 있는 미리내 성지입니다. 예, 저는 여기까지 하고 촬영을 예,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멋지고 행복한 하루.